스스로 해볼 수 있는 일들도 좀 있을 텐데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소개해 주시겠어요?
그러니까 저는 병원에 오신 분한테 많이 설명을 드리는 게 우리 뇌에서부터 시작된 신체 변화에 대해서 많이 설명을 좀 드려요.
네. 네.
그런데 이렇게 불안한 것들, 갈망이 생기는 것들, 이게 다 이제 뇌에서 일어나는 일들이잖아요.
네.
근데 뇌에서는 마치 어떨 때는 내가 파이팅을 해야 된다, 약간 곰을 만났다, 이런 식으로 반응을 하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럼 자동적으로 근육이 긴장이 되고 약간 스테로이드 호르몬, 스트레스 호르몬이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 것들이 분비가 돼가지고 혈압도 올라가고 약간 긴장되고 약간 좀 에너지를 빨리 쓰기 위해서 산소 교환, 숨도 가쁘게 쉬게 되고 그런 일이 일어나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얕은 숨을 쉬죠, 또.
네, 그렇게 이렇게 된 그런 일이 일어나잖아요.
네.
그러면 오히려 스스로 해보고 싶다면은 그런 신체 변화를 인식을 해서 그거를 되돌리려는 노력을 좀 해야 됩니다. 뭔가 이완 훈련을 해야 되죠.
그럼. 네.
근데 이완 훈련을 할 때 다른 거는 다 잊어버리시고, 우리가 심장을 내가 어떻게 조정해서 심장아 좀 이렇게 진정해라 이렇게는 안 되잖아요.
네. 그쵸, 할 수 없죠.
네. 그러니까 조정할 수 있는 건 딱 하나, 호흡밖에 없다고 얘기를 좀 드려요.
네, 네, 그러네요.
그래서 이제 호흡을 할 때 이런 때는 자연스럽게 호흡이 과호흡, 얕게 더 많이 들이마시는 호흡이 일어나니까 무조건 내쉬는 호흡에만 집중을 하시라는 얘기를 드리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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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아, 내가 좀 긴장했나? 내가 또 약간 불안한가? 내가 또 약간 중독적인 문제에 갈망이 올라오나? 이러면은 호흡을 내뱉는 거에 집중하라는 설명을 많이 드려요. 그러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드리면은 들어오는 숨보다 나가는 숨이 2배가 되게 4, 8 호흡 이런 얘기를 좀 드리거든요. 4셀 동안 들이마시고 8셀 동안 내보내고, 또 4, 7, 8 호흡 해가지고 4셀 동안 들이마시고 7셀 동안 잠깐 숨을 참고 그랬다 8셀 동안 내보내고, 네, 이런 것들.
네, 네.
근데 이완이 되면은 싸울 수가 없어요.
네. <laughs> 그렇죠.
이완이 되면은 네, 불안한 게 많이 좋아져요.
<laughs> 그렇죠. 그러네요.
네, 네. 그런 것들을 먼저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또 자꾸 부산하게 뭔가를 하셔야 돼요.
네.
내가 불안해요. 내가 약간 뭔가 자꾸 이거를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럴 때는 그냥 저는 소소한 거, 새벽 2시에도 할 수 있는 무언가를 계속 많이 해놓고 늘어놓고 하셔야 된다는 얘기를 좀 드려요. 책을 편다던가, 책을 편다던가, 라디오를 듣는다든가, 뭐 유튜브를 본다든가, 뭐 본인이 좋아하는 거, 아니면 간단한 약간 뭐 스트레칭 같은 걸 한다든가 있잖아요.
네? 아, 책을 편다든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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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물 한 모금 마시는 걸 좀 되게 많이 말씀드려요.
네.
들어요.
아, 끊고 가는 거죠.
네, 끊고 가는 거죠.
네, 이완하기 위해서. 네.
네, 네, 네. 약간 뭐, 그러니까 나 좀 뭐 체중 조절하고 싶다 이런 분한테 뇌를 그렇게 속여보자 이런 얘기를 좀 드리는데 꿀꺽 하는 걸로 해가지고 이런 것들을 하면서 넘어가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넘어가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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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왔을 때 불안의 파도나 뭔가 중독의 파도 같은 게 이렇게 왔을 때 그거를 타고 넘어가는 거죠. 다 뒤집어 쓰는 게 아니라 튜브를 타고 이렇게 넘어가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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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물을 마시는 것도 타고 넘어가는 거네요.
네네.
<laughs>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중간 단계를 두자는 얘기를 좀 드리는 게 무슨 그냥 영어로 하면 되게 멋있어 보이니까 그러니까 약간 tapping 기법을 좀 쓰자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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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내가 그 훈련인 거죠. 그게 일종의 새로운 학습이고 나 컴퓨터에 너무 오래 앉아 있었는데 알람이 울렸는데도 잘 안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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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나 뭐 하기로 했지? 그럼 나 손등을 좀 두드리기로 했다. 아니면 나 여기를 좀 두드리기로 했다. 이 다음에 뭐 하지? 그 기계적으로 그 다음에 나 물 마시러 갈 거야. 라는 식으로 정해놓고 연습.
음, 음. 과정을 주라는 얘기군요.
예, 그렇죠, 그렇죠.
네.
계속 그렇게.
한 번에 안 되니까.
네네네. 그런 얘기를 좀 하고, 이제 운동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런 루틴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런 거 적용하기 훨씬 좋거든요.
네. <gasps> 그러네요. 운동의 루틴처럼.
운동선수들, 예, 그렇죠. 예를 들어서 야구선수가 공을 잘 던져야 되는데 굉장히 이완이 잘 돼야지 구속이 빠르고, 이완이 잘 돼야지 구종을 선택해서 원하는 데다 꽂아 넣을 수가 있는데, 대부분은 이렇게 여러 가지 복잡한 생각들, 경기 중 상황이나 아니면 자기 개인 상황 이런 것들 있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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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 영향받아서 몸이 굳어가지고 맘대로 안 되는 거예요, 컨트롤이.
아, 그러네요. 이완이 돼야 힘을 쓰는 거군요, 진짜.
네네네. 네.
네.
그러니까 뭐 저희 같은 이제 스포츠 심리를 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분을 약간 계속 가르치고 약간 얘기하고 조정하고 이렇게 하는 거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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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야구나 골프나 약간 정적인 상태에서 선택할 수 있는 운동을 할 때 이게 멘탈 코칭을 하면은 효과가 좀 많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 아, 그렇구나.
실제로 지금 현재 야구랑 골프 같은 경우에는 또 양궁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은 많이 그렇게 정신건강 종사자들이 일을 하고 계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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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멘탈 코칭을.
네네.
그런, 저기, 이완과, 이완법에 대한 뭐 이런 것들.
뭐 이완도 그렇고 그분들도 사람이니까 또 <laughs> 되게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잖아요.
네. 네. 다른, 그런 것들에 대해서.
네네. 중독 문제도 있고 또 집안에 또 여러 가지 우환이 있고 이러다 보니까는 그런 거를 좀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해소가 되고 경기에 집중해서 퍼포먼스를 최대한 향상을 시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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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죠. 네, 역시 스포츠가 전문가답게 <laughs> 네, 이완과 이 불안의 해소에 대해서도 아주 좀 특별한 또 관점이 있으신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리고 또 우리 강준모 원장님이 또 강조하시는 게 심플 라이프시잖아요.
네.
네, 심플 라이프 좀 어떻게 꾸려가면 좋나요?
그러니까 지금 이 모든 불안과 이 삶이 엉클어져 있는 것 같을 때 모든 걸 늘어놓고 다 할 수는 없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오히려 조정을 해야 되죠.
네. 네.
그러니까 최대한 우리가 다룰 수 있는 것들을 가지수를 좀 줄이고 줄이고 줄여가지고 단순하게 해야지 다룰 수 있고, 예를 들어서요, 저는 다룰 수 있는 거를 세 가지 정도로 좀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좋겠어요.
네. 그렇죠. 네. 네.
안 되는 거는 과감하게 내려놓고 다룰 수 있는 건 세 가지 정도로 정리를 했을 때 이게 뭔가 효용감을 느끼시잖아요. 자기 효용감.
네, 그렇죠.
내가 되게 효율성이 있다.
네.
내가 된다.
네.
좋아진다.
네.
이러면은 그 다음부터 또 더 다음 단계로 나갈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그런 제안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러네요, 정말. 내가 이만큼 했다 이거를 느껴야 성취감이 있어야 만족도 되는 거고, 만족됐을 때 또 좋은 기분을 가질 수 있으니까, 네, 그런 얘기 같으네요.
네.
마지막 우리 코로나와 관련된 이런 불안에 관련돼서 마지막 좀 마무리 말씀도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지금 너무 어려운 상황이고 저도 지금 앞에 설명드렸던 그 불안을 똑같이 느끼고 되게 최대한 코로나 바이러스에 노출이 안 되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데 다 어려우세요.
네. 네.
정말 어려우시고 그러다 보니까는 또 정신건강이 좀 같이 동반돼서 어려워지는 경우가 많은데, 원래는 나가서 사람들도 만나고 운동도 하고 이런 걸로 스트레스를 풀고 좋은 걸 찾았는데 안 되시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는 우리가 모두의 문제고 그냥 똑같이 그 전에 하시던 거랑 똑같은 수준의 즐거움을 주는 거를 대체할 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좀 잘 안 되면은 다른 여러 가지 것들을 소소하게 많이 늘어놓는 연습을 하시는 게 좀 중요할 것 같고요. 그런데 이런 것들을 시도하고 노력을 했는데도 아, 나는 너무 무기력해. 나는 좀 우울하다. 나는 잠도 잘 못 자겠다. 여러 가지 내 어떤 대인관계, 사회 기능이 많이 떨어졌다. 그러면은 정신건강의 전문가들이랑 상의해 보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선생님 오늘 코로나 관련된 불안에 대한 얘기는 지금 많이 말씀 주셔서 너무 좋은 영상 감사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제가 여기 병원 방문하고 나서 궁금한 게 생겨서 <laughs> 조금 더 몇 개 좀 여쭤보려고요.
네네.
갑작스러운 질문이긴 한데 <laughs> 이 우리 강준모 원장님이 좀 보기 드물게 스포츠 정신의학에 또 어떤 일가견이 있으신 분이고 실제로 한국 빙상연맹 스피드스케이팅 심리자문 분석위로 심리분석 자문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그 자격증 있으신 걸로 알고 있어요. 대강 스포츠 의학이나 아니면 그동안 그런 선수들 자문했던 것들이 있으면 특별한 게 있으면 몇 가지 좀 소개시켜 줄 수 있나요?
예, 근데 참 조심스러운 게 제가 스포츠 정신의학을 하게 된 계기는 일단은 아무래도 정신건강의학과가 뭔가 이게 정상 수준에서 조금 어려워진 분들을 다시 정상 수준으로 돌아가게 하는 그런 역할들을 많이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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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저는 그것보다 그것도 당연히 하고 거기서부터 정상 수준에서 좀 더 나은 퍼포먼스, 수행을 할 수 있는 그런 거는 방법이 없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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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걸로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아, 스포츠 정신의학을 하면 그런 걸 좀 할 수 있겠다라고 해가지고 공부를 조금 했습니다.
아.
아주 잠깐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너무 뭐 저한테 감사하게 그러니까 뭐 예전에 뭐 빙상 선수들, 국가대표 빙상 선수들 뭐 이렇게 스피드 스케이팅 하는 분들도 만났고 또 핸드볼 하는 선수들도 만났고 이런 경험을 좀 했었어요.
<laughs> 네. 네.
근데 선수들도 되게 다 사람이고 다 어려움들이 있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건 도와드리고 또한 좀 약간 어떤 게 좀 중요하냐면은 좀 진단적인 접근이 좀 중요해요.
네.
예를 들어서 스포츠 선수들의 집중력이 어느 정도인지, 현재 우울감이 어느 정도인지, 또 그리고 약간 멀티태스킹, 이 분할 능력을 얼마나 잘할 수 있는지, 뭐 등등등 여러 가지 검사들을 했는데 그걸 통해서 컨설팅을 좀 해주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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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네.
그렇죠.
당신은 이런 이런 게 좋은데 이런 점이 좀 아쉬우니까 이런 쪽으로 개발하는 게 운동 능력이 향상이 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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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지도자와의 갈등이 심한데 그럼 제가 직접 지도자한테 말씀을 좀 드려서 이런 문제를 중재하는 거에도 관련을 한다든가, 또 너무 불면이라든가 생물학적 변화가 심할 때는 저희 약물 치료도 하고 그럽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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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겠네요.
네네네.
예.
도핑이나 이런 거에 좀 걸리지 않는 <laughs> 그런 문제 있는 걸로 해서 그런 식으로 해왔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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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계속해서 관심 가지고 또 선수들 오시면은 잘 도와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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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우리 선생님이 방이역에 개원하신 이유도 좀 그런 측면이 있지요. 가까이 한체대도 있고 아마 지금 그렇다고 어떤 관계가 협력 관계가 있진 않지만, 네, 과거에 인연이 있어서 아마 가까이에서 도움 주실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선수들의 퍼포먼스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셨는데 일반인들의 퍼포먼스에 대해서도 많이 관심 있으시겠어요, 선생님?
네. 네.
네, 어떤 병리적인, 정신병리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지금 일상생활은 괜찮은데 직장에서 아니면 내가 갖고 있는 현업에서 전공 분야에서 더 잘 내가 수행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어떤 도움을 주시겠어요? 이렇게 오시는 분들도 도움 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그런 부분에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맞습니다.
네.
근데 제가 그럼 어떻게 하고 있나 봤더니 그러면은 결국에는 약간의 분석적인 기법을 좀 도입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인지행동 치료적인 기법을 좀 도입을 해서 대부분 그런 경우에는 좀 인지가 왜곡되고 이런 경우들이 좀 있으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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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렇게 생각하는 거를 바꿔서 생각하고 이런 행동을 선택을 다르게 하면은 좋아지실 것 같다 하면은 그렇게 해서 좀 좋아지시고, 근데 실제로 다른 것보다 그냥 원래도 책임감이 되게 많으시고 기능이 되게 좋으시고 약간 중요한 결정을 내리시는 분들이 확실히 불안 문제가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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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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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럴 때는 설명을 잘 해서 교육을 해드리고 아주 소량의 항불안 치료를 하면은 굉장히 좋은 효과를 내는데, 저는 말씀하신 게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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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네요, 진짜.
그런 쪽으로 더 드리는 것 같아요.
크게 일상생활에 문제는 없지만 더 좋은 수행을 위해서 그 부수적인 그 불안이나 뭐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상담하고 뭐 어떤 필요할 때는 소량의 약물도 쓰고 그렇게 해서 더 좋은 수행을 도와드린다는 말씀이군요.
네. 네, 네, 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선생님, 그리고 마지막인데요. 네, 선생님 혹시 병원 소개나 자랑이나 조금만 더 해주시고 마무리할까요?
네, 그냥 <laughs> 다들 요즘에 이제 정신건강의학과의 약간 접근성이 많이 좋아졌잖아요.
<laughs> 네. 음,
많은 분들이 필요를 느끼시고 편하게 오시는데, 다른 분들, 좋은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음, 음,
그런데 저도 그런 분들처럼 열심히 그리고 잘 따뜻하게 듣고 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음, 음, 음.
실제로 그래서 그런 분들이 많이 오고 계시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혹시나 지금 오늘 이런 얘기 드린 거를 통해서 아, 나도 한번 상담 받아볼 필요가 있나? 그럴 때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오셔서 이야기하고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선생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 좀 처음 들어본 그 스포츠 정신의학에 대해서는 처음 들어봤는데 너무 재밌었네요.
네.
<laughs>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